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손이 꼬물꼬물꼬물, 눈이 반짝반짝 사랑스럽고 멋진 예수님이 태어나셨지요. 태어나신 예수님은 키와 몸이 쓱쓱쓱 자라면서 어떻게 생활하셨을까요? 친구들과 같이 3살, 4살, 5살 때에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지내셨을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왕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멋진 왕자처럼 궁전에서 생활했을까요? 아니면 아주 옛날에 태어났기 때문에 친구들과 조금 생활이 달랐을까요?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도요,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키와 지혜가 쓱쓱쓱쓱쓱쓱 자라나셨대요. 친구들이 맛있는 밥도 먹고 고기도 먹고 반찬들도 골고루 먹어서 키와 몸이 쓱쓱쓱쓱쓱 자라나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골고루 음식을 드시면서 키가 쑥쑥 자라나셨지요. 또한 멋진 집도 짓고 가구 만드는 일을 하는 요셉 아빠를 뚝딱뚝딱 도와주기도 하고요. 마리아의 엄마의 일을 쓱싹쓱싹 도와주면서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께 사랑받고 사랑하면서 행복한 가정에서 지냈대요. 예수님은 키가 자라듯이 지혜도 쓱쓱쓱쓱 자라나셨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걸까요? 똑똑하고 공부를 잘하는 사람을 지혜롭다고 할까요? 아니에요. 지혜로운 사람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하나님의 말씀 있는 것을 좋아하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행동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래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는 것을 좋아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은 매우 지혜롭게 자랐대요. 예수님은 어떻게 지혜를 가지게 되셨을까요? 성전에서 말씀을 보는 것을 좋아하고요. 말씀 듣는 것도 좋아하셨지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최고로 여기셨대요.
그리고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지혜도 쓱쓱쓱쓱 자라고 믿음도 쓱쓱쓱쓱 자라나셨죠. 예수님의 지혜롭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나사렛 마을에서 예수님은 무럭무럭 자라났어요. 예수님은 해마다 가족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가곤 했지요. 유월절 잔치를 축하하기 위해서였어요. 예수님이 12살이 되었을 때도 역시 유월절 잔치에 갔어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많이 있었죠. 나사렛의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마리아와 요셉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거든요. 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봐도 예수님이 어디에 있는지 아무도 몰랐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서 예수님을 이리저리 찾고 다녔지요. 사흘째 되는 날에야 드디어 예수님을 찾아냈어요. 성전에서 훌륭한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것이었지요. 그 선생님들은 깜짝 놀랐어요. 어린 소년인 예수님이 너무너무 지혜로웠기 때문이에요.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께 달려갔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버지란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말을 했지요. 우리 아버지 집에 와야 했거든요. 예수님은 엄마 아빠도 사랑하며 그들의 말씀을 잘 따랐지요. 예수님은 엄마 아빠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서 더욱 튼튼하고 지혜롭게 자랐답니다.
와, 참으로 지혜로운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네요. 부모님을 잊어버린 가운데서도 당하거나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 집에서 편안하게 있었고 더 큰 어른들보다 더 똑똑하게 말씀을 이야기하는 지혜로운 예수님의 모습이네요. 이런 지혜로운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면서 쓱쓱쓱쓱 자라났지요. 오늘은 2020년 올해의 마지막 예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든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께 예배도 잘 드리고 부모님께 순종도 잘하고 친구들도 잘 도와주는 사랑의 마음을 가진 우리 친구들은 키도 쑥 자라고 지혜도 쑥쑥쑥쑥쑥 자라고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자라나고 있지요. 부모님들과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자라나는 씨드교회 친구들을 보면서 하나님은요, 참 잘했구나, 너무 사랑스러운걸 하며 기뻐하시고 칭찬하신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키도 쑥 자라고 지혜도 쑥쑥쑥쑥 자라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귀한 아이들로 자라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우리 친구들 안녕!